보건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 증가와 전문화에 꼭 필요한 보건행정. 오늘 시대책에서는 2023 보건행정 문제로 끝내기 교재를 준비했습니다. 이 책은 최신 출제 경향 및 최근 개정 법령을 반영한 교재로 전면 항균 잉크로 제작됐습니다. 책을 펼쳐보면 구급 보건직 공무원 공개 경쟁 임용시험 가이드부터 각 챕터별 기초 개념들이 나와있는 차례가 있습니다. 이제 본문에 펼쳐볼게요. 먼저 학습 목표에선 단원별로 시험에 출제되는 포인트를 정리해 학습의 방향성을 알려주고, 이해도 체크박스와 상세한 해설곡으로 혼자서도 충분히 학습할 수 있게 수록했습니다. 바로 옆 기출문제에서는 최신 출제 경향을 반영해 실전에 도움이 되도록 했고요. 심도 있는 학습을 원할 땐 하단의 심화 팁을 참고해서 학습하시면 큰 효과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1대1 맞춤 서비스, 보건행정 기출문제까지 모두 받아가세요. SD에듀는 당신의 초단기 합격을 응원합니다.